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한국메이크업전문가직업교류협회 부회장 최민영입니다. 삼 급 contouring 메이크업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피피티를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contouring 메이크업이란 음영 효과를 이용한 메이크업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쉐딩이라고 하는 얼굴의 어두운 색상을 이용을 해서 음영을 주는 메이크업을 얘기하며, 이때 얼굴 전체의 사이즈가 축소되는 효과를 줄 뿐만 아니라 윤곽 수정을 통해서 전체적인 얼굴의 입체감을 좀 더, 어, 표현해주는 그러한 메이크업의 기법으로 요즘 매우 트렌디하게 표현되고 있는 메이크업의 한 분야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얼굴의 어, 좌우, 그러니까 before after를 비교해 봤을 때 contouring이라고 하는 이 어두운 컬러의 그 효과 때문에 아무래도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contouring을 하는 방법은 먼저 얼굴 윤곽, 즉 얼굴형에 맞추어서 얼굴 face line을 주변으로 어두운 색의 쉐딩 컬러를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contouring 하도록 합니다. 이때 그라데이션 효과를 잘 이용을 해서 전체적으로 펴주되 강약 조절을 해서 먼저 전체적으로 넓은 부분은 어두운 색으로 표현한 다음에 조금 더 브러쉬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강하게 악센트를 표현해서 이 두 가지 악센트된 쉐딩과 contouring과 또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 되는 이 contouring의 효과들이 서로 잘 블렌딩이 될 수 있게끔 표현하고, 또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중앙 얼굴의 T존 부위를 중심으로 하이라이트 효과를 줘서 전체적으로 얼굴의 사이즈를 축소시켜주는 효과뿐만이 아니라 얼굴의 윤곽을 강하게 잡아주는 그러한, 어, 메이크업의 기법입니다. 지금부터 공연예술분장사 삼 급 커머셜 메이크업 중 contouring 메이크업에 대한 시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ontouring 메이크업이라고 하는 것은 contour, 즉 얼굴 윤곽 부분에 쉐딩 효과를 줘서 얼굴의 크기를 작게 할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얼굴의 입체감을 주는 메이크업을 뜻합니다. 자, 먼저 피부 표현을 하기 전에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베이스는 모델의 피부톤에 맞추어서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를 때는 얇게, 또한 균일하게, 그러면서 너무 두껍지 않게 잘 펴주도록 합니다. 자, 메이크업 베이스를 편 다음에 피부 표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운데이션 컬러를 이용해서 모델의 피부톤에 맞추어서 너무 밝거나 너무 어둡지 않게 모델의 피부톤에 맞추어서 파운데이션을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파운데이션을 골고루 펴주고 얼굴 테두리 쪽은 소량으로 가볍게 연결시켜 주도록 합니다. 피부에 파운데이션을 소량씩 조금 조금씩 덧발라가면서 너무 두껍지 않게, 그러나 깨끗한 피부가 될 수 있게끔 베이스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피부를 표현한 후에 contouring이라고 하는, 즉 얼굴 윤곽 부분에 특히나 이 페이스 라인, 이 경계선 쪽을 어두운 파운데이션을 이용을 해서 음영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두운 음영 효과를 줄 수 있는 쉐딩 컬러의 파운데이션을 이용을 하셔서 얼굴의 테두리 부분인 넓은 쪽을 먼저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광대 밑으로 넓은 쪽으로 해서 테두리 쪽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한 후에 스폰지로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서 얼굴 윤곽 부분에 그림자가 떨어질 수 있게끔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얼굴과 목 사이에 경계선이 생기지 않도록 그라데이션 효과를 이용을 해서 충분히 테두리 쪽에 음영이 질 수 있게끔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요. 쉐딩 컬러 자체의 명도가 피부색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특히나 그라데이션에 유념하면서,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강력한 contouring 효과를 위해서 부분적으로 이제 더 악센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술 라인 밑에 음영 주는 부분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얼굴에 입체감을 만들어주는 단계입니다. 콧대를 중심으로 노즈를 잡아주되 끝까지 길게 빼지 마시고 중간에 연결을 살짝 끊어서 표현해 주시고, 또한 헤어라인 쪽 부분들을 표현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윤곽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서 전체적으로 윤곽을 만들어 준 후 그라데이션으로 베이스 처리하면서 했었던 어두운 contouring 부분을 다시 한번 강하게 악센트를 준 이 contouring 컬러하고 잘 블렌딩이 될 수 있게끔 강약을 조절하면서 윤곽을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쉐딩 효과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그라데이션을 할 때 강약 조절을 해서 한 손으로 다 어두운 게 아니라 그라데이션 되는 부분, 또 이렇게 윤곽 쪽 부분은 조금 더 강하게 이렇게 명도 차이를 둬서 어, 전체적으로 윤곽이 좀 잡힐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를 이용을 해서 눈 밑부분, 표정 근지는 이 부분, 그 다음에 턱 부분 쪽, 그 다음에 콧대 쪽, 그래서 뼈 밑에.
그 다음에 입술 손 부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얼굴에 하이라이트, 중심 부분은 하이라이트로, 얼굴 중심 부분은 하이라이트로 윤곽을 앞으로 돌출돼 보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얼굴 테두리 쪽, 이 페이스 라인 주변으로는 어두운 컬러로 contouring 효과를 줘서 얼굴이 작아 보이면서 입체감이 들 수 있게끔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두운 색상의 파우더로 지금 파운데이션으로 표현한 이 contouring 부분을 좀 더 강조가 될 수 있게, 즉 투명 파우더 또는 조금 밝은 파우더를 쓰게 되면 이 지금 contouring 잡은 명, 컬러의 명도가 좀 밝아지겠죠. 그래서 어두운 파우더로 쓰시는 게 조금 더 효과를 어, 배가 어, 될 수 있게끔 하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윤곽을 표현을 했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목구비를 살짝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썹을 빗어주고 자연스럽게 연필로 먼저 형태를 잡아도 괜찮겠고요. 이게 섀도우 타입으로 그냥 빈 곳을 자연스럽게 메꿔주는 느낌으로, 단 너무 둥근 아치형이 되지 않게끔, 또 너무 가는 얇은 눈썹이 되지 않게끔만 주의하시면서 눈썹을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눈썹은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나지 않게끔 최대한 모델의 눈썹 형태를 살려서 그냥 빈 곳을 자연스럽게 메워준다는 느낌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눈썹을 최대한 그 모델이 갖고 있는 눈썹 형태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자연스럽게 표현을 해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아이섀도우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섀도우는 이미 어떤 윤곽의 contouring 효과로서 윤곽을 잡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컬러를 사용하기보다는 조금 더 음영을 어, 효과적으로 좀 더 표현한다는 그런 느낌의 컬러를 사용을 할 거고요. 일단 먼저 약간 어, 골드빛이 나는 음, 컬러를 눈두덩이 지금 아이 홀 잡은 요 밑에, 그러니까 쌍꺼풀 라인, 요 홀 라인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홀을 잡은 이 부분이 어, 안쪽으로 이렇게 밝은 색과 약간 펄감이 있는 걸 침으로 인해서 컨트라스트를 좀 더 확실하게 예, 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붉은기 도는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로 또 천천히 보세요. 자, underline, 이 바깥쪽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이 쌍꺼풀, 그 속눈썹이 나 있는 그 라인에다가 라인을 길게 빼서 underline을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검정색 펜슬로 천장 보세요. 점막 부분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도 앞머리까지 너무 다 오지 마시고 한 삼분의 이 지점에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될 수 있게끔 해주십니다. 자, 언더도 점막 부분에 검정색 펜슬을 채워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해주도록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이라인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은 케이크 타입의 브라운 컬러 또는 블랙 컬러도 무난합니다. 이렇게 젤 타입의 라이너로 아이라인을 자연스럽게 강하지 않게 속눈썹의 빈 곳을 한 올 한 올 심어주는 느낌으로 빼되 너무 길이가 짧지 않도록 약간 밖으로 빼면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을 그리되 너무 짧지 않게끔, 그렇다고 꼬리를 이렇게 올려서 그리지 말고 그냥 일자로 이렇게 수평으로 약간 길게 빠지는 느낌의 아이라인을 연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속눈썹은 뷰러를 이용해서 밑에 보세요. 컬을 만들어주고 마스카라로 컬을 고정시켜 주도록 합니다. 자, 다음은 입술은 전체적으로 contouring이라고 하는 윤곽을 잡는 데에 포커스를 주는 메이크업이므로 어, 입술은 누드톤으로 입술 안쪽에서 시작해서 바깥으로 자연스럽게 연결, 그냥 입술에 자연스러운 혈색이 느껴지는 정도로만 가볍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파우더로 전체 contouring 한 부분을 다시 한번 눌러주고요. 자, 다음은 치크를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치크는 먼저 치크를 표현하기 전에 contouring 효과를 줄 수 있는 블러셔 컬러를 이용을 해서 윤곽 부분을 다시 한번 터치해주고요. 약간 눌려볼까요? 해주고, 블러셔는 그 위쪽에 약간 살구톤이 도는 이런 블러셔를 다시 한번 광대뼈를 감싸되 요 contouring 해줬던 그 각도하고 맞춰서 약간 사선으로 사선으로 블러셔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효과가 있는 이런 하이라이트용 블러셔를 이용해서 조금 더 하이라이트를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살짝 펄이 있는 거를 사용해도 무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ontouring 메이크업의 시연을 마쳤습니다. 이 contouring 메이크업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얼굴 윤곽을 정확하게 얼룩덜룩하거나 또는 강약 조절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표현하는 게 아니라 균일하게, 그러면서 얼굴 윤곽에 맞춰서 그라데이션 되는 부분, 또 어둡게 강하게 돼야 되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더불어 하이라이트를 같이 믹스를 해서 얼굴이 축소돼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게끔 하는데 가장 큰 포인트가 있겠고, 전체적인 나머지 어떤 눈썹이나 이런 부분들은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들지 않게끔 최대한 모델의 얼굴형에 맞추어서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